출발합니다.
출발!
예.
이게 K 고속도로인가?
응.
자, 들어오자마자 샤워실 있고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침대 있고요. 그다음에 세면대, 그리고 캡슐 호텔에 왔습니다.
출국장으로 갑니다.
지금은
입장료 도시거든?
생일 축하해, birthday to you.
기분 안 좋아졌어. 귀여워.
600엔 있어요.
어? 지금 시간이 없어 죽겠는데 지금.
천천히 가.
야.
오,
왜? 와. <laughs> 오. 와. 가자.
닌텐도 쿠키. 도착, 무사히 도착했고요. 저희는 이제 스카이센 타고 갑니다.
말 안 들릴 것 같은데?
<laughs>
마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 캐리어 두 개 끄시는 상남자. 오늘부로 하남자 졸업하세요.
졸업이야?
네.
졸업됐어 오늘?
네, 캐리어 두 개 끌었으니까.
전철이
안녕, 도착.
무사히 전철이 맞았어요.
다행히 알맞게 타서 7번 출구 찾아야 하는데요.
다행이에요.
도착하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 호텔 도착했습니다. 뭔가?
그런 거 같은데?
여기?
아니, 안방이.
저쪽이지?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면 있습니다. 아, 오픈.
맞아? 1시 반. 샐러드가 하나 나왔습니다.
야채 스프에 그냥 오리지널 닭고기 스프에 토마토 카레 스프로 시켰습니다.
응?
카레 삼계탕 같아요. 카레 삼계탕. 우와, 안에 되게 많다.
미니어처 카샵. 어떤 거요?
이거 일본 토미카인데?
그거 귀여운데요? 그것도 토미카야? 오, 괜찮은데, 근데?
중고인가 이거?
그러니까 약간 좀 허름해. 이런 거 살까? 이런 게 좀 귀엽지 않아? 그러게요. 나 나가자. 안녕. 어디?
<laughs> 꼬다리가 보이네?
<laughs> 안녕.
타워 맞겠지? 이게 튀어나온 얘기가 있는데.
좋은 호텔을 너무 오랜만에 와봐가지고. 다시 Thank you.
Okay, thank you.
여기 침대 있고요. 여기는 옷장이에요. 여기는 샤워실 있고요. 그냥 좀 오래됐지만 깨끗합니다. 진짜 옛날 느낌 나네. 어메니티도 있고요. 수건도 있고요. 욕조도. 아,
도쿄타워 꼬다리 view.
알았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 먹을래? 메론 맛이 제일 맛있대, 오빠.
전 기본.
아, 명란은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저는 메론 맛을 먹겠습니다. 호노호노가 훨씬 맛있어.
고층 view 좋네요. 저기 도쿄타워가 있습니다. 아, 귀여워.
이곳은 닌텐도 게임기 가챠인데요. 짜잔.
너무 귀여워.
열쇠고리라고 할 수 있죠.
저희 가방에 그거 달 거야?
네, 달고 가야지. 소리는 안 나네요.
좀
꾹꾹입니다. 꾹꾹이. 꾹꾹. 나가볼끼니?
나가볼게요.
이현 생일 축하해.
픽스 왔습니다. 뭐예요 이거? 네, 저기 길을 막고 계셔가지고. 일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만난 것 같아요. 도쿄 프라자. 아니, 거긴 얼마나 조그만 거야? 야, 유니클로.
드디어 큰 손이 왔다.
뭘 찾고 계신가요? 불가사리 나와라. 아, 망했다.
엥?
이렇게 세 개가 귀여운데. 아, 진작에 이걸로 할걸.
아.
아이!
아니, LCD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스케줄이. LCD 없다고 <laughs> 봐야죠. 오픈 안 하면 못 먹는 건데.
맨날, 맨날 뒷북쳐, 맨날. 넘버슈가 매장 있네요, 여기.
바로 하나은행이다.
도쿄에서 쪼리 신고 다닌 사람. 저 신발이 아예 없어요. 그지예요, 그지. 신발 하나만 사주세요.
<laughs> 사세요.
아무것도 없겠죠? 이건 쿠키는 된다.
사브레?
아, 아니, 이거 언제 몇 시에 와야 먹을 수 있나요? 솔직히 좀 양심 없게 늦게 오긴 했어.
푸드뱅크.
와, 대박. 대박이다, 대박.
이거 사이버 카멜로. 아, 이런 거 샀어야 되는데. 몇 층이야, 이거.
여기 앞에 되게 분위기 좋은 식당 많아 보인다. 자기 배부르지?
응.
야. 안녕.
아, 그냥 입니다. 바로바로 멍게. 짜잔. 귀엽죠?
좀 귀엽긴 하다.
귀엽죠, 요거는?
잘했네요. 끝. 자.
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즐겁게 여행하고 돌아갑시다. 생일날은 꿀잠 자세요.
하나 산 게 있는데 해닝키티 티를 사서 친구들이랑 입으려고 4개를 샀습니다. 이거는 어머니 필요하시다고 해서 하나 사드리고 미키 마우스 티아라 샀습니다. 괜찮다. 귀엽다. 잘 자요. 날씨 흐리네요. 준비 완료. <laughs> 까마귀 룩으로. 안녕. <laughs> 공손한 사람.
하고
점돌이 됐어, 이거 봐. 얼굴.
그치? 저기 배터리 효율 몇이야?
빛인가 봐, 조명. 어디?
여기 서면 안 돼.
어.
いただきます。 음,
맛있다.
요거트다.
꿀 뿌린 거예요?
아니요?
커피랑 잘 어울리네, 이게.
너무 오래 안 야, 비와.
여기가 카고 팔고 하는 것 같아, 도쿄.
왔습니다.
사람 대박.
또비스 왔습니다. 또비스.
또 있어? 한 시간 아니야?
오. 아, 시원하다.
출발.
왜냐면
자기가 생각을 꺼내도 되네.
어, 완전 주머니는 없더라고.
아,
어, 주머니가 없어. 근데 괜찮아.
Scratch is strong.
아,
Yeah. And how is strong? 大丈夫ですか？
다이조.
昨日来ました。Yesterday.
아.
一応新しくは入ってきてはいるんですけど。
KBS, MBC 나왔대. 사람 많아.
3, 4. 우와, 사람 많다. 나는 숟가락도 안 주네. 자기야, 맛있어.
응.
약간 냉소바 같아.
このバスは代官山駅、渋谷インフォスタワー、渋谷駅。
잘 가라.
오, 아우, 실패.
<laughs> 어? 츠타야 스타벅스 대실.
아,
쇼핑 실패.
이런 것도 있네.
봐봐.
어. 야, 전철역에 사람 왜 이래 많나?
그러니까. 근데 여기 교엔역에서 내려서.
아, 엄청 시원해. 커피, 샌드위치, and 에스프레소. 난 저기 미친 다른 매장인 줄 알았더니 이거네?
우리야, 우리.
이곳이네?
저 모기향 사러 오셨다고 합니다.
모기향 트라우마 있어가지고 모기향 수집가가 됐어.
<laughs> 아, 알겠습니다.
경기장인가? 심지어 희한하게 생겼다니까?
뭐야, 저거?
건물이? 갑자기 떨어지면 어떡해?
아니, 여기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아, 냉방. 4시간 만에 처음 앉아.
접시 2개 샀어요. 요거랑 요거랑 식기세척기 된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그다음에 잠이 안 올 때 이거 아이 마스크 하면은 잠이 잘 오더라고요. 이거 시스테마 칫솔 부탁을 해가지고 오늘 안 갖고 와가지고 이거 하나 샀어요. 저번에 후쿠오카에서도 모기향 샀는데 <laughs> 또 샀어요. 그다음에 덜튼 이거 캠핑 갈 때 쓴다고 이것도 하나 샀어요. 동안 쪼리만 신고 다녀서 원래 신발을 하나 사려고 했는데 가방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거 에스프레소 컬러인데 이거 하나 가방. 뽑기! 카메라 뽑기 어디 있는 거냐고 도대체. 이거는 전화기. 제일 갖기 싫은 거 노란 거 뽑아버렸네요. 자, 저녁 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니, 도쿄는 어딜 가든 다 10분이에요. 어딜 가도 다 10분이 찍히니까 그냥 걸어 다닐 수밖에 없어.
아, 간장을 까까 먹는 거야? 맞다. 자기 집어봐, 얼마나 쬐끄만지. 가라아게라고 안 써있긴 했는데 가라아게 정도로 생각했는데. 왜 문을 닫을까요?
여기는
금요일에는 사람들이 퇴근 후에 밥을 먹고 식당을 가고 술을 마시지만 토요일에는 집이 여기가 아니란 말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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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응.
긴자가 여기에. 그래서 퇴근해서 토요일은 집에 가기 때문에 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다, 식당들이.
응. 응. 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다. 아니, 어쩐지 어제는 새벽 2시까지 다 하고 그래가지고 그 시간만 보고 오늘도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고 나왔단 말이야. 그지? 근데 문을 다 닫았다.
명품 거리 그런 데 느낌이지.
좀 빨리빨리 움직이셔가지고 활동하셔야지 갈 데가 없습니다.
지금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laughs> 자, 여기 라따뚜이 수십 마리를 만났습니다.
충격 고발. 수십 마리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그 심지어 그 화단에 서가지고 쳐다보고 있어요, 우리를. 통통한 애들이.
쥐가 너무 많아요, 진짜. 진심으로. 바퀴벌레를 만나서 둘 다 패닉에 빠졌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우와, 저 원래부터 진짜 빠르다. 슬프다. 저건 다 뭐 하는 곳이야?
회사들 아니야, 회사?
그니까 하는 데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거 힘들어.
찾기가 힘들었어. 호텔 안녕. 오, 시계 매장이 따로 있습니다.
현란한 손놀림 보시오.
아! 왜 돌아가? 아이.
아이, 나 걸었어야 되는데.
아. 아!
신주쿠로 갑니다.
그래?
아무튼 이거 출시한다고 인터넷에서 있었는데 아닌 것 같아.
어. 파이팅!
파이팅.
보고 갈 거야.
쇼핑할 때 흰돌마트도 있고.
기조지에 건물 통째로 엘엘빈 매장인데 이게 귀엽다.
어. 자기야, 이거.
아.
잠깐. 웨이팅 지옥입니다. 어?
피자는 엄청 대를 하셨대요.
아.
뉴발란스 신발 모델 하셨어요.
아, 진짜? 어.
거래. 안 나온 피자다.
1인 1피자 시켰습니다.
뭐가 거의 없어.
아, 진짜 맛있어. 어때? 진짜 맛있지?
구운 토마토.
진짜 맛있다. 토마토 완전 내 스타일이야. 김나누가 안 보이지? 무조건 1인 1피자를 해야겠습니다.
パスタナポリタンですね。はい、失礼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었나요?
맛있었습니다.
별 몇 개?
별 4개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몇 뺐나요?
기다리는 게 힘들어.
아, 그건 맞아. 회전율 때문에 좀 지쳐요.
그녀의 엘엘빈 투어 마지막 종착지입니다. 결정을 못합니까?
어떡해요. 아, 사이즈가 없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는 바로
거긴 안 갈 거야.
때는 같이
거기. 안녕, 도쿄야.
空港行きです。次は
잘 가. 스파이스 맥치킨.
재밌었다요.
재밌었습니다.
호캉스야?
<laughs>
저는 퇴근하고 그냥 다시 출근합니다. 이제 퇴근하고 공항 왔다가요. 집에 가도 바로 출근이에요. 와우 와우.
아파트 엘베 화면도 꺼진 시간.
이건도 이거
끝. 일단 가실게요.
시계를 샀습니다. 요거는 가격이 비밀이에요.
공개 못합니다.
한국에서는 안 팔거든요. 그래서 일본 내수용 제품이어가지고 일본에 가셔야지만 구입이 가능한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인터넷에서 보고 일본에 가서 샀는데요. 한번 착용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인데요. 한번 덮어보면.
이게 시계가 돌아가네요. 이렇게 하면 돼요. 날짜가 영어 한자, 영어 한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바이엄. 첫 번째 아이템 바로바로 여기 temperature mosquito coil holder입니다. 짜란. 요거에 이제 이렇게 펼친 다음에 딱 맞춰주면 이걸 딱 고정을 시킵니다. 색깔이 노란색으로 샀습니다.